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감사드리며 오 예수님, 영원하신 하느님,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총과 축복에 대해 감사드립니다. 오 하느님, 제 심장의 모든 고동이 주님께 대한 감사의 새로운 찬미가가 되게 하소서. 주님, 제 피의 모든 방울방울들이 주님을 위해 순환하게 하소서. 제 영혼은 주님의 자비에 대한 흠숭의 찬미가입니다. 하느님, 저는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. 오 예수님, 영원하신 하느님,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총과 축복에 대해 감사드립니다. 오 하느님, 제 심장의 모든 고동이 주님께 대한 감사의 새로운 찬미가가 되게 하소서. 주님, 제 피의 모든 방울방울들이 주님을 위해 순환하게 하소서. 제 영혼은 주님의 자비에 대한 흠숭의 찬미가입니다. 하느님, 저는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. 오 예수님, 영원하신 하느님, 주님의 헤아릴 수 없는 은총과 축복에 대해 감사드립니다. 오 하느님, 제 심장의 모든 고동이 주님께 대한 감사의 새로운 찬미가가 되게 하소서. 주님, 제 피의 모든 방울방울들이 주님을 위해 순환하게 하소서. 제 영혼은 주님의 자비에 대한 흠숭의 찬미가입니다. 하느님, 저는 오직 주님만을 위하여 주님을 사랑합니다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